인천시가 안전한 설명절을 위해 24시간 종합대책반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. 이번 설 명절 종합대책은 코로나19 방역 강화에 초점이 맞춰졌는데요. 시는 설 명절 연휴 동안 코로나19 확산은 막고 시민들의 불편은 최소화한다는 방침입니다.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설 연휴 기간 인천시는 코로나19 방역 활동을 강화합니다. 시는 음식점과 카페, 전통시장, 대형마트 등 감염 확산 위험도가 높은 사업장을 대상으로 고강도 특별점검을 실시합니다. 이를 통해 사업장의 방역 조치와 이행 실태를 확인한다는 계획입니다. 인천가족공원은 설 연휴 4일간 화장장을 제외한 모든 시설의 운영이 중단됩니다. 대신 온라인 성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홈페이지에서 사전 신청하면 8일부터 21일까지 온라인 성묘를 할 수 있습니다. 가천대 길병원을 비롯한 18개 응급의료기관은 연휴 기간 동안 24시간 비상진료를 합니다. 또 인천 지역 병의원과 휴일지킴이 약국도 지정 일자에 문을 엽니다. 24시간 상수도 기동 복구반도 운영합니다. 시민들에게 안정적으로 수돗물을 공급하고 누수 등 생활 민원을 신속히 처리하기 위해 상시 대기합니다. 도로 복구 상황실에선 도로 파손으로 인한 시민 불편을 신속히 처리할 방침입니다. 시는 또 설 명절 주요 품목의 수급 상황과 가격 동향도 지속적으로 점검합니다. 설 연휴 기간 각종 민원 불편 사항은 120 미추홀 콜센터로 접수하면 됩니다. 한편 인천시는 2월 중 온누리 상품권의 할인을 확대하고 2월 5일부터 14일까지 신포시장과 모래마을시장 등 22개 전통시장 주변 일부 도로의 주정차를 허용합니다. 인천시 관계자는 이번 설 명절은 고향 방문과 여행 자제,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를 기본 원칙으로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.